조금 조금씩 배워볼게요. 괜찮죠? 네, 노래 아주 좋습니다. 자, 처음에는 그냥 말하듯이 뚝 떨어뜨리세요. 힘들이지 말고. 당신의 사진 왜 꽃일까요? 당신의 사진 왜 꽃이, 말하지 마, 들리지 않게. 당신의 사진 왜 꽃일까요? 밑으로 내려갔잖아. 너무 밑으로. 당신의 사진은 왜 꽃일까요? 네, 안 들리도 됩니다. 당신의 사진은. 당신의 사진은 왜 꽃일까요? 예쁜 꽃인 건가요? 제가 노래 점은 꼭 빼지 말라 그랬죠. 노래 점 빼면 큰일 나요. 네, 25로 만들지 말고 그대로 점으로. 예쁜 꽃인 건가요? 뒤에 이렇게 갈 겁니다. 노래 악보상에 점은 꼭 빼지 마세요. 당신의 사진 왜 꽃인가요? 예쁜 꽃인 건가요? 젊은 날 꽃다운 날이 문득 그리워요. 자, 처음부터 다시. 밑으로 음표가 뚝 떨어진 거는 소리가 안 들려도 됩니다. 혼자 말하는 것처럼 가볍게 가볍게 떼줍니다. 당신의 사진 왜 꽃일까요? 예쁜 꽃인 건가요? 젊은 날 꽃다운 날이 문득 그리워요. 자, 살짝 넘어가 볼게요. 당신의 사진 왜 산인가요? 드높은 산인 건가요? 청춘의 푸르던 꿈이 문득 생각나요. 자, 여기까지가 이 노래의 서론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처음 만날 때 첫 인상 몇 초에 딱 좌우한다?
어? 3초? 5초? 네. 네, 10초? 네, 그건 사람마다, 네, 보통 평균적으로 3초에서 5초라고 합니다. 1분 안에 그 사람의 첫인상이 딱, 네, 클로즈업이 딱 되지요. 자, 노래 서론은, 네, 노래 서론은 이 노래가 첫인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본론, 결론은 이 사람하고 같이 만나서 대화하고 이 사람을 알아가기, 같이 식사해서 이 사람이 어떤 취향을 좋아하는지 본론에서 하시고, 결론은 네, 이 사람과 다음에 만날 약속을 하시고 여운을 남기시고, 이렇게 접근을, 가사에 접근을 하시면 됩니다. 자, 처음부터 다시 갈게요. 당신의 사진 왜 꽃인가요? 예쁜 꽃인 건가요? 젊은 날 꽃다운 날이 문득 그리운가요? 조금 더 강하게. 당신의 사진 왜 산인가요? 드높은 산인 건가요? 청춘의 푸르던 꿈이 문득 생각나요. 자, 한 번만 다시 갈게요. 여러분들만 가시면서 제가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만 가실게요. 어렵지만 그래도 해보면 노래 굉장히 좋습니다. 당신의
사진은 왜 꽃인가요?
그렇죠.
예쁜 꽃인 건가요?
좋아요.
젊은 날 꽃다운 날이
어머나 세상에.
그리운가요?
네. 어? 문득 그리운가요? 이거죠. 그쵸? 네. 문득 그리운가요? 당신의 사진 왜 산인가요? 드높은 산인 건가요? 청춘의 푸르던 꿈이 문득 생각나요. 넘어갈게요.
정신없이 앞만 보고 살아요. 놓친 것이 너무나 많아. 어쩌면 먼 길에. 자, 우리 똑같은 음표가 두 번 나오면 한 번은 강을 준다 그랬죠. 어디에 강을 주면 좋을까요? 첫 번째, 네, 그렇죠. 어자에다 이음 플러스 히읗으로 한번 강을 주고 갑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왔어요. 그 사람하고 만나서 처음 만난 사람하고 식사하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많이 나누고 있네요. 자, 가볼게요. 문득 생각나요. 셋, 넷. 정신없이 앞만 보고 살아요. 놓친 것이 너무나 많아. 어쩌면 먼 길에 눈물 한 장인가요? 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처음부터. 당신의 사진 왜 꽃인가요? 예쁜 꽃인 건가요? 젊은 날 꽃다운 날이 문득 그리운가요? 당신의 사진 왜 꽃인가요? 등 높은 산인 건가요? 청춘의 푸른 꿈이 문득 생각나요. 정신없이 앞만 보고 살아요. 놓친 것이 너무나 많아. 어쩌면 먼 길에 눈물 한 잔인가요? 넘어갈게요. 아니야, 꽃을 보면 웃게 되고. 자, 여기서 아주 이제 감정적으로 깊게 짙게 올라가고 있죠. 아니야, 한 박자 한 박자 꾹꾹 눌러주듯이 가겠습니다.
아니야 꽃을 보면 웃게 되고, 꽃을 보면 웃게 되고. 그렇죠. 왜 그랬어요? 점이 붙어 있어요. 자, 아니야부터 가겠습니다. 아니야 꽃을 보면 웃게 되고, 산을 보면 가슴 트이는 남은 날 당신의 클라이막스가 나왔네요. 그렇죠. 산을 보면 가슴 트이는 남은 날 당신의, 이렇게 갈 거예요. 가겠습니다. 아니야 꽃을 보면 웃게 되고, 산을 보면 가슴 트이는 남은 나에게 당신의 예쁜 바람일 거야. 자, 여러분만 예쁜 바람일 거야 한번 해보세요. 예쁜 바람일 거야. 잘했어요. 그렇죠. 예쁜 바람일 거야. 그거는 성가대에서 하시고요. 네, 예쁜 바람. 이 노래 당신의 카톡 사진에 가장 종결적인 딱 두 단어로 바람을 택했습니다. 그러면 끈적한 마음을 표현해야 되겠죠? 왜요? 이 노래는 트롯이에요. 그렇죠? 예쁜 바람일 거야. 아니요, 예쁜 바람일 거야. 바짤다, 램짤다. 네, 아주 인절미 쫙쫙 뭉쳐서 딱 하면 어떻게 돼요? 벽에 가서 딱 붙을 정도로 예쁜 바람일 거야. 끝에는 세게 하지 말고 예쁜 바람일 거야. 그렇죠. 노래는 강약으로 노래를 다스려서 가는 겁니다. 자, 어디부터 가냐 갈게요. 정신없이 앞만 보고 살아 놓친 것이 너무나 많아. 어쩌면 먼 길에 눈물 한 잔인가요? 셋, 넷. 아니야 꽃을 보면 웃게 되고 산을 보면 가슴 저리는 나는 딱 당신의 예쁜 바람일 거야. 이제부터 카톡, 핸드폰에 카톡에 내 친구들 산으로 올려놨나 꽃으로 올려놨나 사람으로 올려놨나 쫙 검사 들어가실 것 같은데 그럴까요? 네, 다 알고 있죠, 우리는. 네, 그래서 자기 얼굴을 올려놓으면은 굉장히 자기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옛날 사진에 그거 올려놓은 것보다 한 10년 전쯤, 5년만 허락할게요. 그렇게 당겨서 요즘 사진으로 내가 지금 이렇게 변했어. 네, 이렇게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우리가 결혼할 때 한번 쭉 추억을 돌아가 볼게요. 결혼할 때 우리 예비 남편을 만났어요. 제가 예비 신부예요. 그때는 우리가 예뻤을까요? 미웠을까요? 네, 왜 이뻤을까요? 왜 이뻤어요? 네? 젊어서. 그거 빼고 그거 물어봐요. 네, 맞아요. 젊어서 이기도 하고 예비 남편으로부터 내 남자친구로부터 무슨 말을 들어요? 네. 너 없이 못 살아, 사랑해, 오늘 왜 이렇게 예뻐, 너 없으면 결혼 안 될 것 같아, 오늘 너의 모습이 훌륭해, 예뻐, 예뻐, 예뻐. 그 소리를 듣고 네, 살으니까 예뻐질 수밖에 없죠. 그런데 결혼했어요. 결혼하고 쭉 10년이 지났어요. 그러면 내 얼굴이 어떻게 변했을까요? 네? 네. 찡그리고, 네, 많이 변했겠죠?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어요? 네. 자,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거. 나 자신도 남편에게 당신 오늘 그 돈 해결 안 하면 큰일 나. 끝장나는 거야. 돈 해결해야 돼. 당신은 왜 맨날 돌아다니고 이렇게 식탁에 반찬이 없어. 그러니까 모두 가시돋친 단어들로 쓰고 있었어요. 자신도 모르게. 그렇죠? 결혼하고 내 아내 딱 집안에 넣으면 너는 어디로 못 갈 거니까 내 맘대로 해도 되겠지 하고, 왜 결혼하면 결혼하기 전에 사람하고 달라졌어 그러잖아요. 언어가 달라진 거예요. 사람이 달라진 게 아니라. 그래서 우리는 네, 꼭 언어가 굉장히 훌륭하게 사람을 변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신체적인 것까지 변할 수 있어요. 좋은 소리, 예쁜 소리를 들으면요, 기분이 좋아져서 소화도 잘 되고 장운동도 잘 되고, 특히 우리가 매일 소망하는 것 하나, 뭐?
피부가 밝아지고 예뻐져요. 그렇죠? 네, 그래서 부정적인 언어, 가시돋친 언어는 이제 쓰지 마시고, 네, 항상 예쁜 언어, 우리가 결혼했을 때를 생각하면서 그때 쓰던 언어, 어머 오늘 당신 이렇게 멋져 보여. 당신은 어디다 내놔도 빠지지 않아. 네, 정말, 네, 이런 얘기를 내가 먼저 해주는 거지요. 맞나요? 네, 마지막 박수 좀 주세요. 네, 자, 처음부터 한번 가볼게요. 네, 왜 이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냐면, 네, 우리가 카톡 사진을 보면 많이 변했어요. 그렇죠? 무엇을 올릴까? 어떤 사진을 올릴까? 하다 하다 내 얼굴 빼! 산 올리고 바다 올리고, 네, 그렇게 하지요. 당당하게 내 모습, 변화된 모습을 언젠가 올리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합니다. 자, 처음부터 다시 갈게요. 당신의 사진 왜 꽃인가요? 예쁜 꽃이던가요? 웃으면서 젊은 날 꽃다운 날이 웃어주세요. 문득 그리운가요? 당신의 사진 왜 산인가요? 드높은 산인 건가요? 청춘의 그런 꿈이 문득 생각나요. 자, 소리 올려서 정신없이 앞만 보고 사느라 놓친 것이 너무나 많아. 어쩌면 먼 길에 눈물 한 잔인가요? 아니야, 꽃을 보면 웃게 되고 산을 보면 가슴 트이는 난 당신의 좋아요 예쁜 바람일 거야. 자, 여기까지가 1절이죠. 자, 2절은 어디서 시작하나요? 네, 18페이지, 18페이지, 18페이지 맨 위에 보니까 이렇게 하고 1 써 있어요. 거기부터 네, 두 번째 줄까지가 1절이 끝나는 거죠. 예쁜 바람일 거야. 그러면 2절은 어디로 가요? 네, 도돌이표가 있지요. 도돌이. 네, 도돌이표 만나야 돼요. 도돌이를 다시 만나야 되죠. 자, 그게 어디 있어요? 네, 그렇죠. 정신없이 거기에 있습니다. 자, 2절 갈게요. 정신없이 앞만 보고 살아왔다. 놓친 것이 너무나 많아. 어쩌면 먼 길에 눈물 한 잔인가요? 아니야, 꽃을 보면 웃게 되고 산을 보면 가슴 저린 남은 날 당신의 예쁜 바람일 거야. 여기까지가 2절이 끝나야 되겠죠? 그런데 한 번 더 강조를 해줬습니다. 에필로그로 들어갑니다. 네, 글로 말하자면 꽃처럼 아름답게가 다시 강조를 하면서 네, 가볼게요. 크게 꽃처럼 아름답게 산처럼 너그럽게 사는 날 여기에 우리의 예쁜 바람일 거야. 소중한 꿈일 거야. 잘했어요. 끝부분에는 그렇게 가지 않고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쁜 바람일 거야. 여기에 소중한 꿈이 거야. 이렇게 마칩니다. 네, 아주 여운을 남기죠. 우리의 소망은, 네, 예쁜 바램은 내 꽃과 산과 바다와 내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가득 하기를 바라는 마음이겠죠. 예쁜 바람일 거야. 소중한 꿈일 거야. 여기서 한번 소중한 꿈이 멈췄다가 거야. 여운을 주면서 여백을 주면서 예쁜 바람일 거야. 예쁜 바람일 거야. 소중한 꿈일 거야. 박수. 오, 노래 굉장히 좋지요. 네.